안녕하세요. 행복감성 임성실티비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마인드를 바꿔라입니다. 먼저 좋아요, 구독은 사랑입니다. 아시죠? <laughs> 우리는 인생을 살아가면서 원하든 원하지 않든 많은 일들을 겪게 됩니다. 다시 말하면 세상에 순탄한 인생은 없다는 겁니다. 남들 보기에도 부러울 것 같이 행복하게 사는 사람들에게도 그동안 살아왔던 인생사를 들여다보면 과거에 어렵고 힘든 일이 꼭 있게 마련이죠. 또한 돈으로 치면 부족할 것 없는 재벌도 괴롭고 힘든 일이 있습니다. 재벌 회장 부인이 속썩이고 자식이 속썩이고 때론 재벌가 중에서도요, 인생이 괴롭다고 자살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인생에는 수없이 많은 우여곡절이 생기게 되는데 나의 의지와 무관하게 생기는 외부의 사건으로 인해서 내 인생이 변하는 일이 수도 없이 많다는 거예요. 성공, 성공 가도를 달리던 사업가가 갑자기 거래처의 부도로 사업이 망하기도 하고요. 농사를 짓는 분들도 태풍이 와서 일 년 농사를 한순간에 망치는 일도 생기죠. 또 지하철에서 갑자기 소매치기를 당하기도 하고 본인의 의지와 무관하게 보이스피싱 사기를 당하기도 합니다. 속지 않을 것 같은 사람도 당하죠. 평생 함께 할 것 같은 사람도 떠납니다. 그게 인생입니다. 내 인생에는 그러한 원치 않은 일들이 생기지 않았으면 좋겠지만 그게 뜻, 뜻대로 될까요? 그래서 인생을 많이 겪은 지혜로운 어르신들은 인생사 새옹지마 라는 말을 경험으로 느끼게 되고 좋은 일은 생겨도 받아들이고 나쁜 일이 생겨도 받아들이는 달관의 지혜를 가지고 있습니다. 인생에서 나의 통제 영역을 넘어서는 일들, 다시 말하면 내가 어쩔 수 없는 일들이 수없이 많이 발생합니다. 다시 말씀드립니다. 생각보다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많지 않다는 거예요. 본디 내 마음대로 되는 일이 아닌 것을 붙잡고 왜 내 마음대로 안 된다고 괴로워해봐야 상황은 달라지는 것이 없죠. 이럴 때 남들이 내 마음을 알아줄까요? 알아줄 턱이 없습니다. 모르는 것이 당연하죠. 아니, 남들이 내 마음을 알아준다면 그게 더 이상한 일 아닐까요? 내 마음을 나도 잘 모르고 내 마음이 내 마음 같지 않아서 괴로운데 어떻게 남이 내 마음을 알아준단 말입니까?
내 인생에는 이렇게 나쁜 일은 절대 안 생길 거야 라고 생각하면 크게 잘못된 거죠. 삼, 사 명에 한 명꼴로 암을 진단받는다 그래요. 그 서너 명 중에 내가 속하지 않을 것이라고 생각하는 자체가 잘못된 거잖아요. 나는 항상 건강할 것 같고 우리 부모님, 식구들은 절대 암에 안 걸릴 것 같은 생각 자체가 죄송하지만 잘못된 생각입니다. 내가 인생에서 당연하다고 생각되는 것 중에서 생각보다 당연한 것은 별로 없다는 거예요. 그리고 인생에서 내가 컨트롤할 수 있는 외부 인자는 생각보다 많지 않아요. 예를 들어 볼까요? 비가 올 때는 비를 맞아야 할 때도 있죠. 비를 맞다 보면 또 갑자기 비가 그치기도 하고 그 비가 우박으로 오기도 해요. 또 먹구름이 끼기도 하고 그런 것이 바로 인생입니다. 내가 마땅히 이러이러해야 한다는 의식의 틀 안에서 마인드가 갇혀버리면 절대 고통에서 벗어날 수가 없습니다. 힘들수록 마음을 비워야 한다는 말이 그래서 나오는 말이거든요. 불교인들은 집착을 버리니 마음이 자유로워졌다고 하는 말이 있죠. 기독교인들은 하나님께 모든 것을 맡기고 당신 뜻대로 하소서 생각했더니 마음이 편해지고 고통이 사라졌다는 얘기를 들어봤을 겁니다. 일체유심조, 즉 모든 것은 마음이 지어낸다는 뜻이죠. 모든 일을 어떻게 받아들일 것인가는 마인드의 중요성을 말하고 있습니다. 긍정적인 마인드로 세상을, 현재를 바라보는 방식으로 바꿔보세요. 그러지 않고서 외부의 요인이 내가 원하는 대로 변하면서 삶 속에서 고통이 없어지는 일은 결코 없습니다. 이럴 때 한 발자국 물러나서 나의 일을 나의 일이 아닌 남의 일처럼 바라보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만약 암 진단을 받았을 때 의사 선생님에게 선생님, 제가 왜 이런 몹쓸 병에 걸린 걸까요? 마음이 무척 괴롭네요. 이렇게 물어보지 마세요. 그냥 팔자라고 생각하세요. 내가 암에 걸릴 팔자에서 암에 걸렸나 보다 하고 그냥 그러려니 하고 마음을 편하게 가지고 치료를 받으세요. 안 그러면 본인만 힘들어, 힘들어집니다. 인간으로 태어나서 내가 어쩔 수 없는 날이 이틀 있다 그랬죠? 그건 지나간 어제와 돌아오지 않은 내일입니다. 그러니까 마인드를 바꾸세요. 지나간 과거를 후회하지 마시고 아직 오지 않는 미래를 걱정하는 마인드에서 오늘의 이 시간에 충실하자는 마인드로 바꾸세요. 지금 이 시간에 최선을 다하세요. 이것이 내가 할 수 있는 최선의 길입니다. 그리고 지금 내가 할 수 있는 일이 있고 만날 수 있는 사람이 있고 내가 현재 살아서 숨 쉴 수 있음에 감사하세요. 그러면 당신의 인생이 달라질 수 있습니다.
나의 행복과 불행은 나의 마인드에 따라 달라집니다. 행복한 마인드, 그건 순전히 내가 마음먹기에 따라 달라집니다. 그래서 행복은 멀리 있지 않고 늘 내 발뒤꿈치에 있어요. 그것을 못 볼 뿐입니다. 지금 당장 마인드를 바꾸세요. 마인드를 바꾸면 달라진 세상이 보입니다. 여러분을 응원합니다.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 구독 부탁드립니다. 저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